자, 제곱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좀 볼게요. 제곱수의 대소관계는요, 우리가 대소관계를 따질 때는 항상 뭐부터 따지면 되냐면 어떤 수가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어요. 항상 오른쪽에 있는 게 뭐예요? 더 큰 수죠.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맞죠? 자, 그러면 자, A와 B가 0보다 클 때 루트 A와 루트 B면 오른쪽에 더 있겠네요. 2하고 3하고 오른쪽에 있죠. 루트 2하고 루트 3도 루트 3이 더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. 루트 A하고 루트 B가 이렇게 되면 루트 2하고 루트 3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죠. 더 왼쪽에 있으려면요. 뭐 그냥도 한번 봐볼게요. 마이너스 루트 5하고 마이너스 루트 2하고는 어느 게 더 크겠어요? 어느 게 더 오른쪽에 있겠어요?
마이너스
그죠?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5보다 오른쪽에 있듯이 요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끝나요. 어려운 내용 없죠? 맞죠?